마음의 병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의 가장 가까운 가족, 자녀, 친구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 나 자신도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30년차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유상우입니다. 평생 유병률이란 단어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떤 병이 일평생 한 번 이상 걸릴 확률을 의미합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18세 이상 성인 인구에서 정신장애 평생 유병률은 2022년 기준 약 30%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국가정신건강현황 보고서에 의하면 2022년 기준 정신건강의학과에 한 번 이상 방문한 사람이 한 해 동안 260만 명에 달합니다. 이 숫자는 15세 이상을 기준으로 한 것이어서 15세 미만 소아청소년을 포함한다고 하면 훨씬 더 많은 숫자가 되겠죠. 힘들어도 치료를 받지 않고 버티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의 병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마음의 병 중 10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은 지속적인 슬픔과 절망감을 느끼는 정신질환입니다. 뇌의 기능이 전반적으로 떨어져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전에 즐기던 활동에도 흥미를 잃고 수면 패턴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집중력 저하, 피로감, 무기력감 같은 증상이 동반되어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신을 가치없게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료는 주로 정신치료와 약물치료를 병행하며 TMS, 경두개 자기자극술이라고 하죠. 이런 비약물적인 치료도 병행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공황장애입니다. 공황장애로 인해 활동을 중단한다는 연예인들의 기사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공황장애는 갑작스럽고 극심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는 공황발작을 특징으로 합니다. 이런 발작은 두근거림, 호흡곤란, 흉통, 어지러움 같은 신체 증상을 동반합니다. 막상 응급실을 가면 몸이 멀쩡해지고 검사를 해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 소리만 들으니 너무 답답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황발작은 예기치 않게 발생하여 예기불안이나 회피행동 같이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치료로는 인지행동치료와 약물치료가 사용되며 이 두 가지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회불안장애입니다. 사회불안장애는 사회적 상황과 타인의 평가에 대한 심한 불안을 느끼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자면 발표나 특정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심각한 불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서 사회적 활동을 피하려고 하고 대인관계 형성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사회불안장애는 상당히 흔한 문제로 단순히 내향적인 성격이나 수줍음이 많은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치료가 상당히 효과가 있어서 인지행동치료와 약물치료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공황장애와 마찬가지로 인지행동치료는 개인보다는 그룹치료로 진행을 많이 합니다. 네 번째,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즉 PTSD입니다. PTSD는 심각한 정신적 외상을 경험한 후에 나타나는 정신질환입니다. 충격적인 사건 장면을 반복적으로 떠올리거나 악몽을 꾸면서 심리적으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은 일상생활을 힘들게 만들고 과민 반응과 정서적인 둔감, 회피 행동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심리치료와 EMDR, 약물치료 등으로 진행되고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후 빠르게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수면장애입니다. 수면장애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는 상태로 불면증, 수면무호흡증, 과다수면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런 질환은 일상생활에서 피곤함과 집중력 저하를 초래하게 됩니다. 수면 위생을 개선하고 수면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인지행동치료로 교정하기도 합니다. 물론 필요시엔 약물치료를 통해 증상을 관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반복적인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을 보이는 강박장애입니다. 강박사고는 불안이나 두려움을 유발하는 생각들로 이를 해소하기 위해 특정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반복적인 확인이나 청결 확인 같은 이런 행동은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고 어렵게 만들 수 있어요. 강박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이 반복 행동을 멈추기 어려워하고 이에 대한 자각이 있어도 통제하기가 어렵습니다. 일곱 번째는 병명으로만은 좀 낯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신체 증상 장애입니다. 쉽게 말해 정신적 갈등이 신체 증상으로 표현돼서 나타난 장애인데요. 속담에 이런 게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런 속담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신경성 위장병으로 진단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지속적인 신체 통증, 피로감, 소화장애 등 다양한 신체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신체 검사상 별다른 이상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치료는 주로 심리치료와 스트레스 관리 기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자신의 신체 증상이 심리적 요인으로 인한 것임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주의력 결핍 과잉활동장애 ADHD입니다. ADHD는 병명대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충동적 행동이 특징인 정신질환입니다. 주의 산만하고 부산스럽고 한 가지 일에 지속적으로 집중하지 못합니다. 과잉활동이 나타나고 가만히 있질 못하고 계속해서 움직이려고 해서 천방지축이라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치료는 주로 행동치료와 약물치료를 포함하며 증상 관리와 일상 적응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실 것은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ADHD로 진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다양한 원인이 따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DHD는 세밀한 진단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양극성 장애입니다. 양극성 장애는 기분이 들뜬 상태와 우울한 상태가 번갈아 나타납니다. 흔히 조울증이라고도 하죠. 이런 기분 변화는 일상생활과 사회활동에 큰 영향을 미치고 주변 사람들과 큰 갈등이 일어나거나 무분별한 소비를 하기도 합니다. 상태에 따라 충동적이거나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양극성 장애는 약물치료와 행동치료, 심리치료를 병행해서 기분 변화를 관리하고 안정된 기분 상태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현병입니다. 조현병은 현실과의 분리, 환각, 망상 등의 증상을 보이는 중증 정신질환입니다. 환각이나 망상으로 인해 현실과 비현실을 구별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사고와 감정, 행동이 비정상으로 변해서 사회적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현병은 입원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흔하고 약물 치료와 심리치료를 통해 증상을 관리합니다. 지속적인 치료와 가족들, 주변 사람들의 지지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마음의 병 초기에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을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이 기운 없어 보인다거나 표정이 어두워 보인다 정도로만 느낄 뿐입니다. 이로 인해서 게으르다든가 힘든 상황에서 도망친다, 노력이 부족하다 오해를 받기 쉽습니다. 발병 초기 단계에는 자신이 병에 걸렸는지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무리하게 일을 계속하다가 증상이 악화된 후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마음의 병에 대한 편견으로 정신과 방문을 꺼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어떤 병이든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하잖아요. 방치하면 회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내가 요즘 좀 이상하다 하거나 평소와 다르다라고 느낀다면 가능한 한 빨리 전문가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평안한 하루를 기원합니다. 닥터유의 마음쉼터 유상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